퇴직하고 국제웰빙 전문가협회 행복 코디네이터 책임 교수가 되었습니다. 이 행사에 조달청 공무원으로 평생을 공직에 계시다가 행복 코디네이터 책임 교수인 정명복 교수님도 부대회장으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동국대학교 미술교수로 재직 중이신 백수현 행복 코디네이터 책임 교수님도 부대회장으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대회장을 맡을 수 있게 돼서 저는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만찬 또한 성대하게 차려져 있으니까 즐거운 식사 시간 갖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예.
죄송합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만찬이 준비가 됐는데 가실 적에 몰래 싸가지고 가지 마세요. 가시다가 걸립니다. 큰일 납니다. 네, 역시 자랑스러운 우리 사면의 집행부였습니다. 대한민국.